한 이 분, 삼 분 정도 찍어, 삼 분 정도. 알았지? 자세가 안 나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고추를 심으려고. 자세가 안 나와, 지금. 비닐을 씌우고 있습니다. 어이. 그렇게 가까이 찍지 말고 멀찍이 찍어야지. 어? 우리 농장도 두루두루 나오게끔 벌통도 찍고 고추, 고추하고 오이하고 토마토하고 그게 뭐지? 어? 그거? 아, 좁아, 좁아. 눈이 너무 좁아. 아, 자세 안 나와. 이게 펄럭거리면 바람에 날린단 말이야.
햇빛 때문에 안 보이네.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어, 잘 보여? 아, 아 이거 아줌마. 아줌마.
네.
자세가 그것이 지금 농사하는 자세야?
뭐 녹화한 자세가 따로 있.
자, 판매 아줌마, 나 좀 봐. 하이, 하이, 잉크. <laughs>
아, 맞았어.
와, 꽃 이쁘다. 저 밑에 꽃들이 더 이뻐. 상추 심고, 띠리리리띠, 딘디리리. 물 다 먹었다. 물통에 물 넣어야겠다. 어. <laughs> 야, 그걸 그렇게 끌고 가면 어떡해? 응?
식물 모종. 벌들이 물을 안 줘서 물을 왔어요. 열심히 사람처럼 벌들도 물을, 물을 먹어야 된다는 사실.
빨리.
응? 응. 물을 먹어야 된다는 사실. 공원에 사람들 나왔네. 꽤나 나왔네. 자전거 타러 가야겠다. 자전거 타러 가야 되겠어. 날씨 좋다. 네. <laughs> 오, 잘하는데. <laughs> 잘하는데. 고여사. 복장이 불량해. <laughs> 어?